주술사는 랜덤 서치인데 얘는 확정이잖아, 확정.
알레리아!
이런 덱 상대로는 이 덱 괜찮다니까.
안두인!
<clears throat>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컨셉 지키기 위해 싹 다 갑니다. 괜찮아요. 타오리산으로 줄이면 되잖아요. 타오리산 두 번 줄이겠네.
다친 사람 있나요?
아이씨. 아, 나 그걸 안 넣네. 줄진 같은 것도 하나 넣어놓을걸.
오늘 밤 오랫동안 잊힌 세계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 힘이 느껴지는구나.
일단 말리가 7코야. 7코면은 2코짜리도 다 쏠 수 있어.
벌레들 같으니.
그래서 충분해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날아올라. 3딜 더. 될 것 같은데? 그게 아니라 한 번 더 줄일 거잖아, 이따가. 타오리산이 지금 본체가 나온 게 아니잖아. 반지로 나온 거잖아, 반지로. 그래서 괜찮다니까. 여기 있잖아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그냥 이제 신비한 사격이랑 사냥 시작 찾은 다음에 줄이고 끝내면 돼요. 지금 얘가 15딜이잖아. 얘네가. 얘 지금 핸드로만 15딜이잖아. 그럼 7딜 더. 22딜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22딜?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 힘이 느껴지는구나.
<clears throat> 7, 8, 7, 14, 22. 이거 어떻게 해? <laughs> 비폭탄, 절규 이런 거 나와야 되잖아. 그치? 그럼 힐을 못해. 리노? 킬각이야. <laughs> 리노도 필드딜 8딜에 22딜 킬각.
로데브 나오면은 나 한 번 더 줄이는 거잖아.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빰 압살. 넙.